한적한 호주의 한 고속도로. 너무 한적해 경찰들에겐 지루한 단속시간. 그때 마침 멀리서 다가오는 차량이 한 대 있습니다. 제한 속도를 잘 지키고 지나가버린 트럭.
Under.
하지만 경찰들은 지루함도 달랠 겸 과속으로 몰고 가기로 합니다. 어차피 과속했다고 우겨버리면 그만이거든요. 한편 경찰이 쫓아오는 상황에서 이 남자의 행동은 어딘가 수상하기 짝이 없습니다. 얼마 가지 못하고 갓길에 멈춰선 그들. 고참 경찰은 여유롭게 걸어나와 차에서 남자를 내리게 합니다. 트럭 뒤쪽에서 발견된 돼지의 사체는 이 남자가 돼지 사냥을 다닌다는 것을 알려주죠. 친근한 미소로 경찰을 대한 이 남자는 사실 억울합니다. 트럭이 오래돼 빨리 달리기도 힘들 뿐더러 분명 과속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경찰에게 억울함을 주장하지만 돌아오는 건 과속 딱지뿐. 일을 마친 경찰은 자리를 떠나고 남자는 트럭에 놓인 총을 유심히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날아온 총알이 경찰의 머리를 박살내고 경찰차는 그대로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죠. 순박한 돼지 사냥꾼의 정체는 연쇄살인마 믹 타일러. 살아남은 고참 경찰은 다친 몸을 이끌고 도망치려 하지만 믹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당황한 경찰이 소리를 지르며 저항해보지만 믹은 수많은 경험을 통해 사람 죽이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연이어 믹은 경찰의 척추에 칼을 꽂아놓고 비틀어버립니다. 그리고 완벽한 증거인멸을 위해 방화를 저지르기로 하죠. 믹은 익숙한 듯 순식간에 범행을 지르고 유유히 자리를 떠납니다. 그로부터 얼마 뒤 호주의 오지를 여행하는 독일 출신의 룻거 커플. 히치하이킹을 하며 떠도는 여행은 불편하긴 하지만 그만큼 여러가지 에피소드와 낭만이 있습니다. 룻거 커플이 향하는 목적지는 호주에서 유명한 울프크릭. 울프크릭은 거대한 운석이 떨어져 생긴 크레이터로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표지판에서부터도 장장 3시간이나 걸어가야 하는 고생을 해야 하지만 막상 도착하면 여행의 고단함 따윈 순식간에 사라지죠. 해가 저물고 야영을 준비하는 커플. 그때 텐트를 향해 다가오는 차량이 한 대 있습니다.
요란한 엔진 소리에 루커 커플도 누군가 온 것을 눈치채죠. 차에서 내려 친근하게 다가오는 한 남자. 그는 연쇄살인마 믹이었습니다. 여기서 야영을 하면 안 된다며 자신의 차로 함께 이동하자고 제안하는 믹. 다행히 쉽게 믹의 말을 믿지 않는 루커는 믹의 제안을 거절하고 이곳에 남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때 친절하던 믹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갑자기 돌변합니다. 그대로 루커의 척추에 칼을 꽂아 비틀어버린 믹은 이제야 루커의 여자친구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돼버린 이상 여기서 강간까지 저지르려 하는 믹. 루커의 여자친구는 거세게 저항해보지만 믹을 당해내긴 힘들어 보입니다. 그때 가까스로 몸을 일으킨 루커가 반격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성치 않은 몸에 금방 상황은 역전되고 말죠. 그리고 믹은 그 자리에서 루커의 머리를 토막내버립니다. 그 광경을 본 여자친구는 그대로 얼어붙고 말죠. 믹은 자리를 떠나지 않은 채 바로 루커의 시체를 토막내기 시작합니다. 그때 믹이 정신 팔린 틈을 타 여자친구가 몰래 도망가죠. 한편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던 영국 청년 폴, 갓길에서 튀어나온 피투성이의 여자를 보고 놀라고 맙니다. 하지만 믹도 그녀를 추격하고 있었죠. 폴은 급한 대로 그녀를 차에 태웁니다. 잔뜩 겁에 질린 채 알 수 없는 말들을 늘어놓는 그녀. 그녀가 살아 돌아가면 믹의 범행이 만천하에 공개될 겁니다. 믹은 다시 추격을 개시하죠. 아무래도 죽여야 할 사람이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습니다. 폴은 필사적으로 믹에게서 도망가지만 이곳 지리에 익숙한 믹에게 벗어나긴 힘들어 보입니다. 막다른 길에 멈춰설 수밖에 없는 이들. 그리고 이어지는 한 발의 총성. 폴은 난생 처음 눈앞에서 사람이 죽는 것을 목격하고 맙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폴은 산채로 믹의 비밀 아지트로 끌려왔다는 것. 손발이 묶인 채 방 한켠에 놓인 고문도구들을 본 폴은 패닉에 빠지고 맙니다. 잔뜩 화난 믹의 표정을 본 폴은 정신을 가다듬습니다. 나름 위트 있는 영국식 유머를 구사하며 믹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풀어주려 애쓰죠. 왜인진 모르겠지만 폴의 유머가 믹에게 제대로 통한 것 같군요.
기분이 좋아진 믹은 자신이 아끼는 술을 폴에게 권합니다. 경계심이 풀어진 탓인지 한쪽 손의 결박도 풀어주죠. 짧은 순간 폴의 머리는 빠르게 돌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이 절망적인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지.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믹의 심기를 건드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재밌는 친구와 술을 한잔하고 기분이 좋아진 믹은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죠. 10개의 문제를 내고 그중 5문제만 맞추면 여기서 순순히 보내주겠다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무서운 것은 틀릴 때마다 손가락을 하나씩 잘라버린다는 것이죠. 그렇게 폴과 믹의 두뇌 싸움이 시작됩니다. 믹은 호주인이 아니면 알기 힘든 상당한 난이도의 문제를 내며 거기다 힌트까지 살짝 얹어주죠. 꽤나 어려워 보이는 문제지만 폴은 어렵지 않게 첫 번째 문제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문제. 누가 봐도 영국인인 폴을 겨냥한 곤란한 역사 질문이지만 폴은 이 문제도 정확하게 대답해냅니다. 너무나도 교과서적인 정확한 대답에 놀란 믹은 문제의 난이도를 대폭 올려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폴에겐 그다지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전공이 역사였거든요. 그리고 이어지는 어딘가 분노에 찬 듯한 믹의 세 번째 문제. 어려운 문제에 당황한 폴은 대답하지 못하고 이에 분노한 믹의 전기톱이 켜지고 맙니다. 영화 울프크릭2는 전편의 후속작으로 역시 연쇄살인마 이반 밀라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화 초반부터 상당히 충격적인 장면들이 계속되고 보다 보면 고어에 가깝다고 느낄 정도로 잔인한 장면들이 보여집니다. 이반이 얼마나 잔혹한 인간인지를 전달하려는 감독의 의도된 연출일 수도 있겠군요. 믹은 일부러 폴에게 한가닥 희망을 쥐어준 것일까요? 폴은 믹과의 싸움에서 이겨 지옥 같은 아지트에서 탈출하고 믹의 범행을 세상에 밝혀낼 수 있을까요? 영화 울프크릭2였습니다.